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에 보면은 빌립이 나다나엘을 주님 앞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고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칭찬을 하시고, 바로 이런 칭찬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이 나다나엘이 들어가게 됐고 주님 나라를 위하여 귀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그릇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여 거룩하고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모든 청년들이 대기업에 취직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노력과 그런 공부를 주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는 그릇되기 위하여 애를 쓴다고 한다면 얼마나 그 인생이 달라지겠습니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을 중요해서 세상 것을 취하려고 하지 영적인 이 영원한 생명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큰 집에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나무그릇도 있는데 귀하게 쓰임을 받고자 하는 그릇도 있고 천하게 쓰임 받고자 하는 그릇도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임을 받게 되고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을 함에 준비함이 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귀히 쓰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금그릇이 되고 은그릇이 되고 질그릇이 되고 나무그릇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릇이 깨끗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다 금그릇 되기를 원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금그릇을 쓰느냐 하는 것이 달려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깨끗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이 깨끗한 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그릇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거룩한 그릇이라는 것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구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일반 종류와 다른 그러한 구별이 되어 있는 그릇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뜻에 따라서 귀하게 쓰는 그릇은 거룩해야 된다. 그 거룩하게 돼야 된다는 거 참으로 힘듭니다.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도 이해가 대단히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죄인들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본성이 바로 죄 가운데 머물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거룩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요, 그는 어느 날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그때 이 이사야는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으로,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부정함을 깨닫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던 겁니다. 그렇게 자기의 죄를 인하여 탄식할 때에 스랍 중에 하나가 제단에서 핀숯을 집어다가 이 이사야의 입에 대면서 이제 너는 이 숯불이 네 입에 댔으니 네 죄악이 사해지고 네 악이 다 사해졌다고 그랬습니다. 즉 거룩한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사람이 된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 누구를 위하여 갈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라고 탄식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손을 번쩍 들면서 주여, 내가 연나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거룩하게 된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자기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사야서에 나온 그 위대한 예언의 일을 아셨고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예언하는 훌륭한 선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거룩하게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 거룩하지 못한 우리들이 어떻게 주님 앞에 거룩하게 될 수 있을까요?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제단에 있는 숯불이 이사야의 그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듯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거룩함을 입을 수 있는 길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깨끗하게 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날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주님 앞에 회개해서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받아야 거룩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인의 일에 쓰기에 합당해야 됩니다. 참으로 주님이 쓰려고 그릇들을 살펴볼 때 합당한 그릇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합당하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 앞에 쓰임을 받으려고 깨끗하게 됐을 때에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셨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에 맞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도록 하려고 하는 그 그릇들은 참으로 어려웠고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을 만나니 우리 주님의 마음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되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고 크게 쓰시는 줄 믿습니다. 미국의 십칠 대 대통령 앤드류 존슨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초등학교도 못 나온 사람입니다. 어릴 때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몹시 가난해서 학교 문턱에도 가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는 열심히 노력해서 재봉사가 되었고 자기 사업을 열었습니다. 그 사업이 잘 되고 또 이웃들에게 친절하니까 이웃의 모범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결혼한 이후에 부인으로부터 글을 읽고 쓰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글을 읽게 되자 여러 책을 접해서 교양을 쌓았습니다. 그러다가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상원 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에는 미국 십육 대 대통령 링컨 대통령의 바로 부통령이 되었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암살한 후에 십칠 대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그가 출마했을 때 상대편 출마자로부터 조롱을 받고 모욕을 당했습니다. 즉, 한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대통령이 초등학교도 못 나왔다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 그렇지, 초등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할 수 있나? 그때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이 앤드류 존슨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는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초등학교를 다녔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고는 예수님은 초등학교도 못 다녔지만은 전 세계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이 나라를 이끄는 힘은 학력이 높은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의지와 미국 국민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어야 합니다. 결국 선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초등학교도 못 나온 앤드류 존슨이 상대를 이기고 대통령 십칠 대에 오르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가운데 그 당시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 땅을 약 칠백팔십만 불에 사들였습니다. 국회로부터 엄청난 비방을 받았습니다. 왜? 얼음 땅 무엇을 모이느냐? 그런데 그 땅에서 석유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 땅에서 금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땅이 보물과 같은 그런 땅이 됨으로써 이 앤드류 존슨 대통령은 큰 미국을 위해서 큰일 했다고 하는 그러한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그릇인 주님의 합당한 그 일에 맞는 일을 해야지, 그렇지 아니하고 자기가 잘났다고 해서 나서서 되는 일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쓰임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이제까지 선한 일을 얼마나 해왔느냐, 얼마나 준비된 그런 그릇이 됐느냐, 깨끗하고 거룩하고 그리고 주인의 쓰임받기에 합당한 그런 그릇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양을 기르는 그런 목동이었었습니다. 그가 형들의 위문을 위해서 전쟁에 갔을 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세상에 말이에요. 그 블레셋과의 싸움, 지금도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싸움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때 이 블레셋의 골리앗이라고 하는 용장이 나서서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겁을 주고, 그래도 이스라엘이 골리앗에 대해서 대항하러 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 소리를 들은 다윗은 내가 저 골리앗과 싸워서 물리쳐야 되겠다. 왕 앞에 나갔습니다. 왕이 다윗을 보고 너는 소년이라 저 골리앗과 싸울 수 없다. 그렇게 돌아가라. 그랬을 때 이 다윗이 뭐라고 했느냐? 내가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사자와 곰이 와서 내 양을 움켜갈 때에 내가 사자와 곰을 돌로 치고 그리고 그 입에서 양을 이끌어냈나이다. 내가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사자와 곰도 쳤은즉 저 블레셋 사람, 할례받지 못한 저 사람을 내가 쳐서 싸움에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때서의 사울이 이 소년이 보통 소년이 아닌 것을 알고 그래 나가 싸우라고 자기의 갑옷과 칼을 줬지만은 소년의 옷에 맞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컸습니다. 그래서 소년은 자기 방식대로 막대기와 돌 다섯 개를 가지고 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습니다. 골리앗이 볼 때 얼마나 <laughs> 기가 막히겠습니까? 자기를 대항해서 싸울 이스라엘 군인이 무장도 하지 아니하고 작대기 하나 들고 나오니까 내가 무슨 들개인 줄 아느냐? 나를 잡으려고 다, 다, 어? 막대기를 들고 나왔냐? 그때 다윗이 말을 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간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너를 오늘 내게 붙여서 네 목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먹이를 줄 것이다. 결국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해서 물맷돌 하나로 그 큰 삼 미터나 되는 용사를 그 이마에 박히게 해서 다윗으로 말미암아 골리앗을 이기게 하고 이스라엘을 크게 승리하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평상시에 들에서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 그런 훈련을 하지 아니하고 그냥 용기만 있어가지고 내가 싸우겠습니다 하고 나갔으면 이 다윗은 골리앗의 창 앞에 한 칼에 없어졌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이처럼 평상시에 기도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그 훈련을 이루어야 주님께서 정말로 쓰시고자 했을 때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맡았다고 그냥 하지 말고 그 맡은 일을 충실히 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고 성경 말씀 읽고 가르치고 그러한 훈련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모두 전적으로 하나님한테 맡기는 겁니다. 즉 헌신하는 겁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모든 습관 다 주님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그렇게 볼 때에 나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없고 내 속에 주님만이 살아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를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은 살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은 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집에 끊임없는 인내와 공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귀한 그릇이 되고 쓰임을 받게 되려면 오늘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그 정욕을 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면 청년이면 청년, 장년이면 장년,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 다 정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정욕을 우리가 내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의와 믿음과 사랑으로 사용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에 세계적인 이 슈바이처 박사가 있습니다. 이분은 삼십 세에 벌써 박사학위를 다섯 개에서 여섯 개를 받았습니다. 천재입니다. 그러니까 각 대학에서 초청이 왔습니다. 우리 대학에 와서 이 후배들을 길러달라고. 그렇지만은 이 슈바이처는 저 무식하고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주의 일을 하겠다고 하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분이 선교사로 나가기 전에 세 가지를 하나님 앞에 내버렸습니다. 첫째는 바하 음악을 내버렸습니다. 둘째는 유명한 대학 교수로 오라는 것을 버렸습니다. 셋째는 이런 일로 인해서 안락한 생활을 버렸습니다. 그가 여러 해가 지난 다음에 저 아파, 아프리카의 모잠비크라고 하는 곳에서 선교사로 일하고 있을 때 그는 몇 배나 더 큰 축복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를 위해서 버리니까 주님께서는 그것에 몇 배, 몇백 배 되는 축복을 그에게 안겨주셨는데, 첫째, 음악을 포기했지만 바하 음악협회로부터 이 열대지방에서도 연주할 수 있는 그런 큰 대형 오르간을 기증해 주어서 그는 그 밀림 속에서 계속 음악을 연주할 수 있었고, 두 번째, 독일의 유명한 그런 박사가 되기를 바랬지 포기를 했는데 세계 각지에서 특별한 특강을 해달라고 소문이 빗발치듯 했습니다. 세 번째는 연주와 저술을 통해서 안온한 생활을 포기함으로 말미암아서 아프리카의 생활에서 체험을 바탕으로 쓴 나의 생애와 사상이라는 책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어서 바로 자금 공급에 넘치는 축복이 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합당한 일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보상을 그에게 안겨주셨고, 세계 노말, 노벨 평화상, 의학상, 그리고 지금까지 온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하나님의 쓰임을, 쓰임의 도구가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진정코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날마다 깨끗하고 거룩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합당한 그릇이 무엇인가를 보고 그 합당한 그릇에 맞는 그릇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전적으로 주님한테 맡겨서 포기하는 모든 걸 주님 앞에 포기하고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대로 우리가 쓰고자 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위대한 쓰임을 받는 그릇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가정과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주님 앞에 합당하게 쓰임 받는 도구가 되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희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거기 우리가 희생한 것보다 몇 배, 몇백 배, 몇천 배의 더 큰 축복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청주중앙순복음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의 합당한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서 이와 같이 세계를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성도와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